칠월 이일 신선주간 나갑니다. 오랜만에 나가는 것 같은데 유월 한 달 동안은 좀 다사다난했어요. 왜냐면은 일이 너무 많았고 저 개인적인 뭐 좀 그런 일도 있었고 이래서 일을 많이는 못했는데 어, 신선 주간보다는 추가 물량, 그 물량이 너무 많아가지고 뭐 단가 업돼서 추가 물량을 오후에 좀 하고 그랬거든요. 그래서 유월에는 좀 그렇게 보냈거든요. 그리고 또 한 며칠 동안은 좀 힘도 빠지고 일도 하기 싫고 이래서 그냥 며칠 안 가다가 또 말, 초가 되니까 물량이 또 많다 그러면서 우리 언니가 니 일 안 하나 하면서 자꾸 그래가지고 지금 오늘 가는데 가방도 뭐 계속 삼백오십 원이고 막 그렇더라고. 에휴, 뭐 어쨌든 오늘 한 며칠 쉬다가 지금 가는데 유월에도 그 일주일 정도 또 못하고 또 추가 물량 정도 하고 막 그러다가 영상도 많이 밀려있고 그래서 일단 밀린 영상은 좀 뒤로 하고 또 안 찍은 것도 많고요. 오늘부터 다시 그냥 찍으려고 합니다. 좀 새로운 마음으로 하려고 하는데 글쎄요, 잘 모르겠네요. 뭐 내일부터 비도 오고 이제 장마가 시작되지 싶은데 음, 활기차게 한번 해봅시다. 뭐 오늘도 며칠 만에 가는 거니까. 자, 이따 뵙겠습니다. 물건 싣고 나왔습니다. 서른두 가구에 오십두 개인데 어, 신선이 한 서른 개 정도 되는 것 같고 일반 봉다리가 한 세 개 정도 되는 것 같습니다. 오늘은 이런 박스가 많아요. 이 박스가 큰 게 많아가지고 서른세 개만 실었는데도 꽉 차네요. 그러고 요 위에 이거 무슨 테이블인가 봐. 이거 뺄라 하다가 들어가긴 들어가더라고. 그래서 지금 실긴 실었는데 와, 오늘 우리 언니는 막 물량이 막 터진다 터져. 그래서 내가 오늘 관리자한테 얘기를 했어. 어, 전에도 왜 안 오셨어요? 하는 거. 내 삐지가 안 왔다 하면서 <laughs> 와, 물량을 자꾸 이래주노. 어? 어느 정도 좀 맞춰가 줘야 되지. 우리 언니만 해도 안 봐라. 이래 많다 하면서 이러니까 자기네들은 차를 많이 본대. 그 차가 크면은 많이 주고 적으면은 빼놓, 빼놓고 가는 사람들이 많기 때문에 안 준다는 거야. 그 내가 했다. 내 이때까지 줘가지고 빼놓고 간 적이 없었고 내 물건 잘 실는 거 알면서도 내 적한다 알면서 적한다니까. 어떻게 해서든 싣고 가는데 왜 나한테는 자꾸 그렇게 주냐고. 차 작은 사람도 똑같이 적하는 거야. 그래서 내가 차가 작아서 손해를 진짜 많이 보고 있다. 어, 뭐 최대 얼마까지 들어가냐 이렇게 하는 거야. 사십 대 초반까지는 들어간다 내가. 그래서 예 알겠습니다 이렇게 하는 거라. 지난번에도 한번 그래 얘기를 했었다고. 내가 못 실은 만큼 빼놓고 갈 만큼 그렇게 준 적이 별로 없어요 진짜로. 에휴.
아, 진짜 오늘도 하기 싫다 하니까. 자, 다 와갑니다. 오늘 시-, 어, 물량이 좀 늦게 떠가지고 지금 세 시 이십 분 다 됐거든요. 어, 지금 이제 한 이십이 분 정도 되면은 도착할 것 같은데 지금 빨리 시작해야 될 것 같습니다. 오늘 두 시 한 십 분쯤에 물량이 떴어. 그래가지고 좀 많이 바빴습니다. 자, 이제 시작할게요. 요 앞에 다 와가요. 병원이 일 층에 있는 것도 모르고 사 층까지 올라갔다가 아닌 거야. 삼 층 올라갔다가 아닌 거야. 이 층 올라갔다가 아닌 거야. 이거 어디 있어? 하면서 보니까 일 층에 있네. 병원에 일 층에 있는 경우가 잘 없는데 층수도 안 적어놨더라고요. 바쁜데 신호가 어지간히도 길다. 오늘 완전 통집업이네. 간만에 하는데 어려운 거 주네. 아휴. 신선은 이제 한 개 남았고 지금 B권역인데 A권역 갔다가 넘어왔거든요. 요 B권역 다 하고 A 다시 넘어가야 됩니다. 신선 다 돌리고 보니까 계란 한 개가 빠져있네. 아, 제일 처음에 왔던 집이거든요. 지금 다 돌리고 가려다가 고객이 지금 전화를 안 받아가지고 지금 다시 가고 있는데, 여기 굴다리 지나자마자 바로 몇 집 안 건너서기 때문에 또 삥 둘러갖고 유턴해갖고 하, 지금 코스가 안 나오는데. 다섯 시 이십삼 분입니다. 지금 몇 개 안 남았는데 이것 때문에 또 다시 왔어요. 하다가 다섯 시 오십이 분. 간만에 하니까 좀 피곤하네. 아, 진짜 오늘 올 집은이야, 올 집은. 아, 힘들었다 진짜. 다 삼 층이에요, 집인 게. 삼 층, 오 층. 어쨌든 다 끝났네. 저는 가보겠습니다. 아이고 힘들었다 진짜. 내일부터 비가 좀 온다 그러죠. 내일 오후부터 해가지고 비 오기 시작해서 계속 비 오는 것 같던데 이제 장마 시작인 것 같습니다. 장마 때 다들 조심하시고. 아, 진짜 덥다. 오늘 정말 더웠다. 아유, 바람은 좀 부는데 후덥지근하니. 아이고, 쿠팡카가 또 저기 서가 있네요. 일을 안 해도 쿠팡카 보면은 또 반갑고 그렇대. 참 이것도, 이것도 직업병이야. 아이고, 아이고. 아무튼 집에 가서 좀 시원하게 계시고 맛있는 저녁 드시고요. 저는 또 내일 뵙겠습니다. 저 오늘 영상부터 차곡차곡 <laughs> 제가 찍는 대로 올릴게요. 다들 고생하셨습니다. 안녕.